찬송가 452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양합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아 끼잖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느헤미야 5장 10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느헤미야 5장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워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느헤미야가 구체적으로 백성들을 위해서 또한 공동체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 그 이야기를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명령하고 있는 그 말씀을 보게 되어집니다. 먼저 우리 10절 보면 나와 느헤미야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도 백성들에게 돈과 양식을 꾸어줬습니다. 또 그의 형제들, 종자들, 그러니까 지도권에 있는 사람들도 어려운 백성들에게 이 돈과 양식을 꾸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자를 받았겠죠. 근데 느헤미야는요, 이 고리대를 목적으로 더 부자가 되어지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돈과 양식을 꾸어준 것은 아닙니다. 백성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니까, 또 먹고 살 것이 없으니까 먹고 살 양식을 또 돈을 필요로 할 때에 그들이 구했을 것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긍휼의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이 돈과 양식을 빌려주는, 꾸어주는 그런 모습이 느헤미야에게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받았을까요? 이자를 받았겠죠. 정한 이자를 받았을 겁니다. 느헤미야도 그러고요. 다른 모든 사람들도 이 페르시아 지역, 이 바사 지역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누군가에게 무엇인가 빌려주면은요, 이자를 받는 것은 어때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왜 이자를 받는 것이 당연하죠?
무엇인가 내 물질을 빌려주게 되었을 때에 시간이 지나면서 그 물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년 전 100만 원과 지금 100만 원은요, 똑같은 가치가 아닌 거죠. 살 수 있는 것이 달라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자를 받는다는 것은 떨어지는 화폐의 가치를 보상해 주는 겁니다. 10년 전에 100만 원이 지금 한 150만 원 되어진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그 돈 100만 원을 빌리면 또 10년 동안 이자를 50만 원을 내는 것 누구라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고, 느헤미야도 그의 측근들도 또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방 사람들 세상의 삶에서는 이자를 받는 것이 합당하고 당연한 것이지만, 우리가 믿는 자의 삶으로 하나님의 원리와 말씀을 통해서 바라봤을 때 이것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어진 거죠. 그리하여서 뭐예요? 우리가 이자 받는 것을 그치자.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꺼이 손해보는 삶에 살아가자라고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내가 먼저 나도 남에게 빌려준 것들, 구워준 것들이 있지만 당연히 나도 마땅하게 이자를 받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씀에 의해서 그렇지 아니하니 나부터 내가 이자를 받지 않겠다. 나부터 뭐예요? 손해보겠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 또 구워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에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100분의 1은 뭐죠? 1%잖아요. 그렇죠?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 당시 유대 사람들이 그 동족들에게 무엇인가 빌려주면서 100분의 1, 1%의 이자를 받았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 이자가 아니라 뭐예요? 월 이자죠. 그렇죠? 연으로 뭐예요? 12%에 해당하는 그런 이자가 되어집니다. 당시 근동의 그 주변의 이방 사람들은요, 기본적으로 연 20%의 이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5분의 1의 이자를 받은 거죠. 거기에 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12%의 이자를 받았기 때문에 뭐 주변 사람들보다는 더 낫겠다, 더 낫다, 상대적으로 더 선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흉년에 또 기근에 그 백성들에게는요, 12%의 이자도요, 그 치명적인 그런 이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방 사람들보다는 낫지만 그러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동족들에게 우리가 이자를 받지 아니하는 것이 합당하고, 또 희년이 되어지면 어때요? 집이나 모든 것을 저당 잡히고요. 그리고 이자를 빌어서 먹고 산 그 사람들에게 희년이 되어지면 그 밭과 포도원과 집을 다시 돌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자 받았던 것도 돌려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더 이상 이자 받기를 그치자, 이렇게 느헤미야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원리, 세상의 원리는요, 내 것을 지키는 겁니다. 더 많이 얻게 되어지는 것, 더 많이 쌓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의 원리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그 세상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요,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방식이 무엇인가 우리 가운데 알려주는 거죠. 그것은 무엇이죠? 오히려 손해보는 삶, 이자를 받지 못함을 통하여서 오히려 손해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이 사실을 알려주고 나부터 실천할 터니까 너희도 함께 이 실천에 동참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원리와 세상의 원리, 그 가운데 우리는요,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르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원리가 합리적이죠. 그렇죠? 그 원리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자라고 하면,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면, 우리가 세상의 원리를 따르는 것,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알려주신 대로 뭐예요? 기꺼이 손해볼 수 있는, 기꺼이 섬기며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말씀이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요, 또 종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손해보신 거죠. 죄를 지어서 십자가 지신 것이 아니라 죄가 없음에도요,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손해보시기를 주저하지 않으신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의 원리가 되어지는 거죠. 내 것, 내 이익을 따지고요, 합리성을 따지고요, 그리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조금이라도 이익을 갖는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 교회는 이제 세상이 되어져 버립니다. 거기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임하지 않는 거죠. 믿는 사람들은요, 기꺼이 손해볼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바보스러운 그런 어리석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나는 손해보지 않았어. 나 이익 얻었어. 이것을 자랑하는 것은 세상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교회 가운데서 내가 손해보지 않았어. 내가 이익을 얻었어. 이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손해봤다는 것, 내가 이익을 얻지 못했다는 것, 이것을 자랑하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거죠. 어제 수요 예배도 말씀드린 것처럼 믿는 자들이 용서하는 것도 뭐예요? 손해보는 거죠. 잘못은 상대방이 했는데 왜 내가 용서를 해요?
세상의 관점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잘못된 거죠. 그 잘못한 사람이 벌 받고요. 그래야지 왜 내가 당한 사람들, 왜 내가 또 이 욕먹고 비방당하는 사람이 왜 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되는가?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하지만 이것은요, 세상의 논리가 되어집니다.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기꺼이 손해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 용서하는 것, 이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하고요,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오늘 성도들은요, 이익을 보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바라보며 기꺼이 손해보고요, 용서하고 또 섬기고 나눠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내 것이 나가고 비어지고요, 기꺼이 다른 사람을 부요케 하는 그런 삶에서 기쁨을 누리는 그런 지혜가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더 많이 쌓았고 더 많은 것을 움켜쥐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내 것을 나눠주고요, 손해보고 섬기고 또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이 하루를 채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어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육신의 질병에 있는 자들 위하여서 삶의 문제와 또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아파하는 분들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요. 아침은 좀 서늘하지만 낮에는 많이 덥습니다. 이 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어르신들과 우리 아이들이 건강을 잃지 아니하도록, 기력이 쇠하여지지 아니하도록 또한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선교지 교회 가운데 또 작은 교회들 가운데 부흥과 회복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또 우리 단기 선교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잘 준비하여서 복음의 귀한 역사를 이뤄가는 그런 단기 선교 되어지고 모든 필요가 채워질 수 있도록, 또 건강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이 더운 여름 가운데 군에 있는 형제들이 건강하게 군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또한 이 아침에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